생각한 거보다 너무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지금 좀 깜짝 놀랐어요. <laughs> 내가 내 거 한 거 보고 깜짝 놀라고 있는 중. 이게 여기 바구니에 넣어가지고 이 위에만 보고 뜨니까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떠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약간 전체적인 길이감을 조금 보고 싶어서 이렇게 쭉 펼쳐놓고 자세히 봤는데 오, 내가 떴지만 정말 잘 떴다. <laughs> 실 단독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놓고 보면 이 실만 딱 보잖아요. 그럼 이 색감 자체가 좀 뭐랄까 좀 병아리콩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옷을 뜨고 나니까 입체감이 엄청 도드라지는 그런 실이고 약간 더 톤 다운되게 보이잖아요. 그림자 지면서. 이런 느낌들이 너무 잘 살아가지고 너무 만족스러워요. 이걸 나리가 입은 모습을 상상하고 있는데 정말 행복했어요. <laughs> 역시 순탄하게 흘러갈 일이 없죠. 원래는 줄자를 사용을 해가지고 길이를 잘 재는 편인데 여기 앞부분, 이 앞판에 있는 이 고무단을 제가 이 뭐라 그러지? 그냥 일반 자로 쟀어요. 0.5cm가 모자른 거예요. 그 0.5cm가 저는 너무너무 신경이 쓰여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게 엄청 긴 거는 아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그 0.5cm가 되게 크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고민한 끝에 앞에 있는 거는 다시 풀르고 길이를 다시 맞춰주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진짜 너무 예뻐. 섀도우를 마지막으로 산 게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사회적인 얼굴을 어느 정도 완성을 했으면 이제 그걸로 끝이다 라고 하는 <laughs> 사람이어가지고 딱히 화장품을 그게 사지를 않았어요. 섀도우나 립스틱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시죠? 사용 기한 있는 거. 그래서 어느 정도 사용하고 나면은 좀 주기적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제가 전혀 바꾸질 않았다 보니까 또 이제 립스틱 같은 것도 쓰는 컬러만 또 쓰다 보니까 더욱이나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제 얼마 전에 제 화장품들의 상태를 보고 아, 이거 정말, 네, 이거 정말 심각하구나. <laughs> 제가 처음으로 구입을 해본 게 이거 피니시 팩트를 한번 세팅 팩트를 사용해보려고 해요. 제가 마스크에 묻어남이 엄청 심한데 딱히 신경을 쓰지 않았었어요. 마스크 쓰면 당연히 묻어나지 이런 <laughs> 생각에 그냥 다녔거든요. 안쪽에서 습기 때문에 막 진이겨지고 막 이렇게 되면서 더 피부가 안 좋아지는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얘를 쓴다고 피부가 더 나아지고 이런 건 전혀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좀 뽀송한 거를 유지해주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브러쉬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laughs> 브러쉬 너무 귀엽죠? 미니미니 브러쉬. 하얀 색깔. 약간 펄감이 들어가 있는데 뭔가 호스로 하게 되면은 바를 때마다 더 밝아질 것 같아가지고 투명 파우더로 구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섀도우. 섀도우 진짜 오랜만에 구입했어요. 예전에는 제가 메이크업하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제 유튜브 영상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화장이 결코 연한 편도 아니고 그리고 섀도우 막 이것저것 다 쓰는 것도 너무 좋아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저는 제가 화장을 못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어요. 막 잘한다고 생각을 한 적은 없지만 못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이렇게 그림 그리는 것도 좋아하고 손으로 하는 거 좋아하니까 그냥 색깔 가지고 눈에다가 칠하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었나. 어쨌든 그래서 점점 더 좀 약간 뉴트럴한 그런 컬러만 찾게 되더라고요. 참고로 제가 이번에 지금 구입한 것 중에서 뭔가를 받았다던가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 제 돈 주고 샀어요. 예쁘군. 되게 정말 그냥 필요한 컬러만 딱 있어요. 전 이런 거 좋아해요. 간단하게 그냥. 오, 예쁘다. 너무 예쁜데요? 예쁠 것 같아. 아이라이너를 구입을 했습니다. 얘는 제가 평소에도 사용했던 거라 가지고 예쁘죠? 에스쁘아 거. 와, 이 화장품 덕후는 아니지만 덕후가 아니어도 이 처음에 나올 때 나오는 이 각인. 오늘 나갈 때 오랜만에 리프레시를 또 할 겸 새 화장품으로 메이크업을 싹싹 해봐야 되겠어요. 눈썹까지 그리고 왔어요. 아니 진짜, 아니 정말 할 말이 많다고요 여러분. 제가 원래는 턱 여드름이 진짜 심한 편이에요. 평소에도. 그래서 뭔 짓을 해도 약간 턱에는 무조건 나는? 이 볼따구가 대학교 때까지도 이렇게 막 여드름이 많았었어요. 그러다가 한 이제는 20대 한 중반 정도 되고 나서 좀 괜찮아졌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많이 나아졌는데 그래도 어떤 짓을 하더라도 정말 턱 여드름은 잘 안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근데 다른 데가 정리가 되고 나니까 스트레스를 덜 받아가지고 그냥 포기를 하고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20대 후반을 다 지나갔어요. 아니 근데 무슨 일이야. 저 이제 30대잖아요. 갑자기 요즘에 이마에 트러블이 나기 시작했어요. 이마에도. 이거 보이세요? 잘 모르겠습니다. 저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잘 안 묻혀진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 딱히 그렇지도 않네요. 저 원래도 요즘은 잘 번들거리지가 않기는 하지만 이런데 눈 있는데 이런데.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브러쉬가 좀 컸으면 좋겠다. <laughs> 이럴 시간이 없어요. <laughs> 빨리빨리 하고 가야지. <gasps> 무난 무난. 쌍꺼풀이 엄청 끼이는 편이라 가지고 되게 <laughs> 꼼꼼하게 올려줘야 되거든요. 좋은 것 같아. 좋아. 나쁘지 않은 것 같죠? 나쁜가요? <laughs> 그 아이라인을 그리고 했었거든요? 근데 모양을 좀 잡아주고, 와우, 이거 진짜 진하구나. 엄청 진하네? 잡아주고 하니까 더 자연스럽더라고요. 그 위로 아이라인을 그려주는 게 발색이 되게 잘 돼요. 그 즉슨 가루날림이 있다는 말이죠. 오, 굉장히 갈치갈치하군. 와, 엄청 반짝반짝거려가지고 조금 살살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 하하. 오, 좋아. <laughs> 오케이. 막간을 이렇게, 이거야. 어디 봐요? 나를 봐요. 나를 봐요. 아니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뜨개수다 좀 떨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거를 요즘에 뜨고 있냐, 어디까지 뜨고 있냐를 먼저 보여드리려고 해요. 요즘에는 이제 두 개 남았어요. 제가 바로 이전 영상에서 FO로 보여드렸던 게 비카라 가디건이었죠. 비카라 가디건 진짜 만족스럽게 나왔어요. 생각한 것보다. 어느 정도 저도 이제 유튜버고 또 이제 이렇게 예쁘게 찍어서 정말 예쁘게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려야 된다라는 그런 사명감이 어느 정도 좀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저만 입는다고 했으면 그냥 아무한테도 안 보여주고 정말 소개하는 게 아니었다고 하면은 저는 그냥 넘어가는 것들이 진짜 많았을 거예요. 막 이렇게 디테일을 찾는 그런 섬세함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네, 그랬을 텐데 저 혼자라면. 근데 이제 그렇지 못한 부분들이 좀 있는 게 사실이죠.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을 다 배제하고 나중에 짜잔 저 이런 거 만들었어요 라고 하는 편안한 마음으로 떴던 게 시작을 했던 게 비카라 가디건이었어요. 어려운 스킬들이라던가 뭔가 새로운 것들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무늬도 없고 그렇다 보니까 되게 편안하게 시작을 했단 말이죠. 막상 뜨고 나니까 되게 어려운 건 아니면서도 엄청 마음에 들게 완성이 된 거예요. 전 벌써 그거 며칠 연속으로 계속 입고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 괜찮은데? 하고 최근 FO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상황이고, 이제 지금 제가 이제 WIP으로 뜨고 있는 것들은 일단 나리, 제 친구 나리를 주기 위해서 조끼, 라나베스트 조끼를 아직도 뜨고 있습니다. 아, 이거 정말 이게 나리 친구들한테 되게 미안한 부분이에요. 더 빨리 뜰 수 있었죠? 더 빨리 뜰 수 있는데 제가 요즘에 마마랜스 가디건을 또 동시에 뜨고 있잖아요. 그 두 개밖에 없어요. 지금 WIP이. 문어발이 두 개밖에 없는데 번갈아 가면서 뜨다 보니까 또 이제 마마랜스가 또 bottom-up 가디건 형식이잖아요. 정말 새롭게 도전하는 가디건이기 때문에 무늬도 되게 많고 그래가지고 네, 좀 늦어졌어요. 짠짜잔! 엄청 많이 떴죠? 이게 지금 접어놔가지고 지금 이제 이 마무리 단계에서 이 뒷판 지금 뜨고 있고 앞에는 다 마무리를 했습니다. 물론 친구가 만족을 해야 되겠지만은 일단 만든 내가 만족스러우니까 나리는 이제 만족스러워야 돼요. <laughs> 이 앞에가 너무 예쁘죠? 색감도 진짜 제가 생각한 것보다도 더 예쁘게 나왔고 밑에도 마무리 있는 부분도 깔끔하게 돼서 너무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브이넥 부분이랑 이제 여기만 딱 마무리를 하면은 아주 그냥 완벽하게 끝나는 것 같지만 이제는 염소 친구 거를 시작을 해야 돼요. <laughs>
그래서 미안하다 얘들아. 조금 늦어졌어. 그렇지만은 내가 너네들이 여름이 되기 전에는 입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게.
어쨌든 그래서 염소 거는 또 스와치를 떴는데도 그 스와치를 잘못 떠가지고 스와치부터 또 다시 떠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총체적 난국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좋은 게 라나베스트가 되게 뜨면서 되게 재밌거든요. 꽈배기가 엄청 다양하게 들어가잖아요. 그 무늬도 되게 다양하게 들어가고 어느 정도 눈에 익고 그 다음에 손으로 되게 많이 익숙해졌기 때문에 재밌게 뜨고 있어요. 모든 어떤 걸 뜨더라도 사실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뜨개 인생에 <laughs> 몸을 담근 사람으로서 뭘 뜨더라도 힐링이지만 이제 그런 작품들이 있어요. 되게 신경을 써가면서 머리를 쥐어 짜내가지고 도안을 엄청 보면서 떠야 되는 그런 도안들이 있고, 그다음에 어떤 거는 좀 마음 편하게 뭔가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보고 마시면서 뜰 수 있는 그런 작품이 저는 아직도 있거든요. 그런 게 separate 돼 있어요, 아직도. 근데 라나베스트는 이제는 즐길 수 있는 작품이 되었다. 이제는 뭐 선물용으로 좀 이렇게 내가 한번 떠줄까? 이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는. <laughs> 그리고 이제 동시에 같이 뜨고 있는 게 요즘은 이제 이런 백에다가 계속 담아서 다니거든요. 먼지가 붙으니까. 짜잔. Oh yeah. 이거는 제가 지금까지의 영상에서 단 한 번도 안 보여드렸을 거예요. 왜냐면 마마랜스는 뭔가 특별한 작품으로 생각이 되고 느끼고 있어요. 완전 처음으로 뜨는 bottom-up 가디건인데다가 기법들도 제가 처음으로 하는 기법으로 이제 다 바느질을 해야 되고 손도 되게 많이 가고, 그러니까 완전히 처음이잖아요. 편물만 다 떠가지고 다 이어 붙여가지고 옷을 만든다는 게. 그래서 예전에 제가 처음에 뜨개를 시작했을 때 만들었던 영상 중에 한벌뜨기를 있었잖아요. 딱 그 대왕털실 한 벌로 스웨터 뜨기. 지금도 되게 찾아봐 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해요. 지금도 많이 봐주시는데 그 영상처럼 한 작품을 가지고 완성되는 브이로그를 하나 내고 싶었어요. 다른 것들도 물론 중간중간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런 과정들을 보여드리면서 했지만 좀 이렇게 한 번에 다 완성을 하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한 영상에서 일상 브이로그, 뜨개로그 형식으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어느 순간에 이제 FO를 같이 또 어떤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이랬는데, 이번 마마랜스는 약간 뜨는 시작부터 FO 있는 부분까지 싹 한 영상으로 담고 싶어가지고, 네, 그래서 SD카드도 따로 저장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살짝쿵 보여드릴게요. 잠깐. 엄청나죠? <laughs> 엄청나죠? 이거 언제 끝날지 잘 모르겠는데, 네, 빨리 끝냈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지금 떠가고 있습니다. 제가 느끼기에 도안이 엄청 자세하게 이렇게 막 세밀하게 설명이 되어 있지는 않아요. 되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려고 엄청 많은 것들을 이제 설명을 달아주셨는데, 문제는 이제 당연히 모든 스웨터나 이런 식의 가디건이 다 그렇겠지만 정말 이렇게 많은 경험이 없다면은 좀 뜨기 어렵겠다. 뭔가 융통성 있게 판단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능력이 중간중간에 비어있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뭔가 조금의 디테일적인 부분, 예를 들면 단수가 한 단수가 한 단, 딱 한 단이 좀 더 떠져 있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이런 디테일하게 여기 앞부분이 겉뜨기로 모양이 이렇게 연결되는 건데 나 혼자 한 코가 안뜨기로 돼 있다던가 이런 부분이 좀 생겼습니다.
하지만 뭐 입는 내가 신경을 안 쓴다는데 뭐 어땠 입으면 옷이지 뭐. 발에 들어가면 양말이고, 그쵸? 손에 들어가면 장갑이고. 패턴이 그리고 일단 마음에 들기 때문에 재밌게 떠가고 있어요. 이거 뭔가 꼼꼼하게 모든 걸 꼼꼼하게 이렇게 만드시는 분들이 보시면은 정말 스트레스 받을 수 있는 저의 발언이지만은 <laughs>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건 약간 타협을 좀 어느 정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괜찮습니다. 얘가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부분이 입었을 때 왼쪽 부분이거든요. 이제 오른쪽 떠야 돼요. 그래서 이제 선물 뜨개랑 그 다음에 요 뜨개가 동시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리고 있다라는 거. 화장품 보여드릴 때보다 지금 조명이 낫지 않아요? 어? 뭐야, 이게 더 자연스럽잖아? 역시 참 메이크업 유튜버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그쵸? 어쨌든 저는 빨리 또 나갔다 오겠습니다. 오늘 또 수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빨리 다녀와야 돼요. 저녁 뜨개 할 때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 열심히 뜨개 하고 계세요. 기다리고 계세요, 여러분. 안녕. 오늘은 이걸 마시면서 뜨개를 하도록 할게요. 딱 봐도 엄청 커 보이지 않아요? 이거 400ml나 되는 건데 이게 뭐냐면은 타로 밀크티예요. 이거 티그랜드에서 나오는 아쌈? 아쌈이 저는 몰랐는데 밀크티로 유명한 대만 브랜드인가 봐요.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CU를 지금 계속 돌아다니고 있는데 일단 저희 동네에서 2+1 하는 걸 제가 마지막으로 쓰러 왔거든요. 다시 재입고가 아직 안 되고 있어가지고 아 정말 그래서 이거 지금 마시면서 사라질 때마다 너무 초조합니다. <laughs> 역시 취향은 사람 머릿수대로라는 생각을 했어요. 인터넷에서 혹시 팔까 싶어가지고 찾았는데 어떤 분이 굉장히 맛이 없다고 되게 혹평을 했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분의 이제 취향이죠. 정말 내가 입맛이 너무 <laughs> 보편적이지 않은 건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는 너무너무 맛있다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사실 자신이 없어요. 근데 제가 왜 불안한 이유가 있어요. 저는 입맛이 정말 까다롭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뭐든지 웬만하면 다 잘 먹고 다 맛있는 <laughs> 스타일이에요. 그래가지고 여행 가가지고도 막 친구는 입맛이 안 맞아서 힘들어하고 그러는데 저는 그냥 음식 타는 게 진짜 없어가지고 자신 있게 막 누구한테 이거 진짜 맛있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사실은 약간 불안하긴 합니다. <laughs> 제 입맛에는 맛이 없는 게 거의 없거든요.
해놔야 되겠어. 제가 이게 일부러 이 가방에서 안 꺼내고 이 가방에 이제 넣어놓은 상태로 제가 일부러 뜨려고 해요. 왜냐면 이게 계속 이 위에 있는 거를 뜰 때 편물을 어쨌든 계속 돌리잖아요. 돌리다 보니까 이 밑에 다 떠는 데가 계속 끌리는 거예요. 털이 좀 더 많이 올라올까 봐, 안 예쁘게 될까 봐. 네, 일부러 이 가방에 넣은 채로 내가 뜰 부분만 밖에 꺼내가지고 떠주고 있습니다.